오히히히히. 다이아 이 저거 뭐냐 야스오면 오공이 그냥 이기지 않나? 카운터잖아.
어 씨발. 어 빨리 폭탄 깔아야 돼.
오이 hi hi.
오케이 오케이 냄비 두 개 조졌어.
오케이.
내 손도 조져졌어.
오케이.
<coughs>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간다.
장갑 낄 시간 따위 없다.
환영합니다.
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우야.
설거지 옛날에 많이. 그치 그치
아 해지 제 짱년 진짜.
까지 초 남았습니다.
그치 무시하고 존나 뛰어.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라.
챔프 좀 바꾸고 다시 와라.
어이가 없지.
어?
알렉 씨발.
샤코! 샤코, 샤코! 이거 설레할까?
때려 때려 때려.
별로 그냥 별로 리시 좋아. 리시 괜찮아.
아, 아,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호우.
처형되었습니다.
<laughs>
호우, 호우 이십구 개?
오케이. 판테는 어디로 갈 것인가? 어딜 것 같음?
포탄 맞게 하면 되죠, 하딩.
아니 일단 처음에는 안 맞게 하고 한 대만 맞고 그 다음부터 맞게 하자.
아,
두 대 맞으면 바로 한 대 맞으면 바로 죽지 않나.
아, 그렇구나.
호우.
한테 내 생각에 선분인데 불안해가지고.
내 생각에는 레드임.
아 약간 이제 그만 맞아 그만 맞아. 진짜 아니, 더, 더 맞으면 안 돼. 포탑 맞아. 안 그러면 포탑이 잡아. 저 하나 잡아.
아, 리시 개 좋다. 뭐야, 이거?
음, 하고 쳐볼게. 아 씨발 이 포탑 이 쓸모없는 새끼들아. 씨에스 다 버리면 어떡해.
와우.
<laughs> 씨발 눈물 억장 무너지네 씨. 내 씨에스. 아니 <laughs> 전사미니언 세 마리 다 맞췄어.
나 걸렸다. 헤카림 도와줘!
아.
나 걸렸어!
어?
무서워!
야스오가 먼저 가.
오케이. 여기.
나 못 도와줄 것 같아.
안 도와줘도 돼.
씨. 살려줘. 루시안 존나 사기야. 씨.
아, 못 먹었어.
서비스.
아니, 도대체 이게 와드가 어디 돼 있는지 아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칠삼 유튜브 본 거 아니야?
근데 와드가 없는데 알아?
봤네, 이칠삼 유튜브.
빡치네.
심사 유튜브 구독.
아 좋아요. 이 알림 설정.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버에게 힘이 됩니다.
먹었다. 도와줄 사람! 오공아 도와줘! 제발! 너가 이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야.
가, 가곤 있는데.
대충.
안녕? 공포란다. 안녕! 미안. 정글 차이. <laughs> 이길 수 있어. 넌 오공이야! 그렇지! 밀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이거 다 의도한 상황이죠?
또시, 또시.
뚜시 뚜시. 설마 설마 먹겠어?
또시. 와, 맛있다.
이
<laughs> 어때?
너무 맛있다.
이게 팀이다.
마트 배고팠나봐요.
씨발 이걸 먹네.
이걸 먹죠.
내, 내 유치원.
아, 역시 먹었잖아요.
뭐야. 루시안 소나가 보이지 않는다. 날 실험하려는 것일까? 역시, 역시 나가지 않는 게 맞았어.
오케이, 나이스 피시.
요 정도는 해주지.
맞았네. 역시 안 나가기 잘했네.
쏘네. 빨리 먹고 올라가셈. 여기 와드네.
부시에서 이뻐.
오케이.
어, 박스 밟았다.
뭐야? 왜 일로 와?
Legend. Bottom 봐주러 가야지.
안 나와도 할 거 없어.
자, 정글 일 렙 차이. 자, 일단 일 렙 차이. 원딜도 일 렙 차이.
아, 경험치 너무 맛있어요.
하하하.
너무 맛있다. <laughs> 씨에스 개처참하지 않아요?
<laughs>
<laughs> 포탑 박을 때마다 루시안 이평평으로.
아이고, 족사기침 저거.
씨발. 어우, 씨발. 아, 존나.
파이팅.
진짜 가는 거냐고.
저 박스 위치를 바꿔야겠어. 요즘에 인공지능 이상해.
거기 왔지?
기생해서 삼 레벨 찍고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와, 정말 몰랐네.
여기서 먹을 수 있게 푸시. 그렇지. 박스를 깨구나 저렇게.
아, 존나 세. 그러니까 큐평평 하면 하나 무조건 사라져 있어.
그래.
진짜 다니.
빨리빨리! 빵.
아, 이,
어, 괜찮은데? 할만한데? 온다 온다 온다. 말 쉽게 온다. 이라 이라 이라! 이라!
야야!
슬로우. 어?
어, 도망가.
어씨!
어?
어림도 없어. 도망가야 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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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잘못 박았어. 버려 버려 버려.
졌어.
아니, 아니, 뒤로 가서 앞으로, 뒤로 가서 저기로 보내려고 했는데 갑자기 판턴 나와서 마우스 <laughs> 반하네.
판테온 잡을 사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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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힘든 건 나야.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오, 판테온 가장 안 한다.
저 걱정하지 마세요. 힘, 힘든 건 저예요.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음, 멘탈 깨지는 사람 따로 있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런 야발.
미드 자르자.
하마.
아, 이거 farming 씨에스 좀 먹, 아니, 경, 이거 좀 먹어야겠다, jungling. 정글이 너무 안 먹었어. 나. 망했어.
죽었어?
루시안 저거 씨에스 사십구 개로 보이는데 사실 한 오십 개쯤 될 거예요. 제 포탑 몇 개 남았는지 모르겠어.
이게 힘들어 보이는데? 좀 많이.
괜찮아.
학살 중입니다.
힘낼 거임.
안 괜찮아 보여요.
난 괜찮아.
응원하자.
난 괜찮아.
화이팅.
하나, 둘, 셋, 오공 파이팅!
화이팅!
아, 둘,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밀 다이. <laughs> 우리의 소리가 전해졌어. <laughs> 리분이 들었다고.
아니 이거 너무 재밌어요. 일 분에 회색깔 뜨잖아요. 뜬다고. 이렇게 공짜로 버프 하나 먹을 수 있음.
네.
오른이 아니 뭐냐 그 뭐냐 그 이상한 할배 챔피언 있잖아. 나무 같은 거 코피오라는 거 그거임.
아이고? <laughs>
저 버릇없는 놈. 남의 정글에 빼먹다니?
누나 씹새끼 라인 유지해주는 거. 갑자기 말을 맺혔네.
오공육 찍으면 가세요. 안, 그 전에 쓰레기 챔
키.
찍었대요. 응원해주세요.
와, 라인 프리징.
가자.
라인 개새끼가 너무 잔인하다.
싸워. 또와 또와 또와. 정글 차이.
에이.
Bottom 라인 보여요? 좀 좋아 보여요.
블루 필요합니까? 왕청포도.
Bottom gank 갑시다.
블루?
가자 가자.
오케이.
왔다.
오, 오.
오공 와라. 지금은 갱 타이밍이야.
그거 안 들어가요? 잠깐만 이것 좀 먹을게요.
오공이 안 와서 못 가. 푸시합시다.
어, 오공님 온다.
설계도보다 작군.
설계도 받아
짠찐. 같은 성우인가? 짠찐 짠찐.
<laughs> 같은 서우겠어. <laughs>
아, 네 과학의 얼굴.
나 죽어요! 누나!
괜찮아. 오공이 컷성.
젠장. 우리 팀 믿고 있었어.
좋아 좋아. 이제 판테온이 궁 bottom에 쫙 써가지고 궁딜로 죽으면 레전드.
가지마.
레전드.
도와줘. 같이 밀어.
<laughs>
오.
가지마.
이, 이 박스를 믿어.
같이 채굴하기 무섭.
오, 피했어.
와우. 오공 진다.
와우.
이거 진다. 솔! 소리에게 똥!
소리 또 은신이란 번 썼네.
Top 절대 안 가지. 솔킬 따인 라인을 간다?
top이 보임?
절대 안 가지.
top이 보임?
솔큐 라인에 간다가 아니라 솔큐인 라인에 간다? <laughs> 절대 안 가지.
<laughs> 아 근데 오인크임. <laughs> 디코마 솔큐임.
아, 그러네.
<laughs> 버림받은 top.
솔큐 아니.
꼬우면 top, 꼬우면 디코 오던가.
짚고
아군이
정.
오셨는데요.
당했습니다.
아 왔다. <laughs> 어 선하라고.
<laughs>
꼬우면 말하던가.
손절당한 적.
<laughs> 아시죠? 꼬우면 아시죠?
습관성 코즈
꼬우면 아시죠?
이거 미드 무한갱 하죠?
설마 습관성 저분도 저분도 설마 습관성 코즈병병에 걸려 계신 분인가?
무한으로 즐겨요.
습관성 기발.
명리치사갈비. 솔직히 저는 top laner 유저로서 top laner 유저 해마.
아니면 카밀님이 bottom 와서 같이 그냥 씨에스 먹을래요? 저희 같이 행복하게 저희 같이 행복하게 지낼래요?
안돼. 그러면 하이머딩거 망함.
내 정글! 내 정글!
둘이 같이, 저희 둘이 같이 있으면 행복할 수 있어요.
당연히 없지. 절대 없지.
아이씨.
우리는 정글 바꿔먹기를 하고 있다고.
씨에스 지져 되니까 살려주세요, 제발.
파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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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
카밀, 카밀, 이거, 이거, 이거. 개딸피야, 개딸피야. 개딸피야, 개딸피야. 한명 깨나 여기서.
뚜루루루루루루루. 좋아. 아, 강타로 먹을걸.
<laughs>
악망가.
왜 참았지?
그러면 카밀이 bottom도 아니고 top도 아니고 집에 있었을 거예요.
아쉽다. 우리 top 가서 swap하죠?
제가 또 리븐 잘 잡거든요. 한번 제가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버무려진 지역.
아, 오공 큰다. 내가 키웠다.
아니 이거 점멸 쓴 이유가 이거 존야 다 찾아가는데 존야 씨발 존야 딱 타는 타이밍에 딱 좋았네.
어, 나이스. 나눠 먹기.
일 번 존야 눌렀네.
뭐야 이거?
미드랑 아나바 됐고요.
카밀님 리븐 얼마나 센가요? 리븐 친구 템이 좀 이상하네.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래. 약간 오공 우는 것 같지 않아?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래. 어. 우왕. 돌아!
돌아라!
자턱 따!
돌아라! 아, 돌아라!
아니
돌아!
돌아라! 버프야 돌아라.
아니 아니 씨발 너무 찜찜해서 여기가 너무 찜찜해서 더블 던져봤거든요?
<laughs> 버프야 돌아라.
유성 날라가 씨발 <laughs> 존나 무서워.
아! 아싸, 속았다. <laughs>
리븐 안 보이거든요?
이분 미드에 왔어요.
지금 미드?
파스로 와라.
지금 top으로 올라가.
오!
미드에 있어요.
<laughs> 이거 따야지. 못 따나? 우냐?
벽.
울어라. <laughs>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
어 씨발
속은 사람이 알지?
너도 괜찮아.
<laughs> 파이팅.
씨발 이게 무슨 재앙이죠?
<laughs>
오, 땄다. 아, 못 땄다. 방패가 방패했다.
제발 뒤집어.
나이스.
어, 땄다.
미드 꼬라박아. 가자. 가자. 지금 와야 돼.
잠깐 이거 봐봐.
간자. 가도. 가도.
아!
조졌다.
카밀님 살려주세요.
카밀 갱 없다.
카밀 갱 없다.
이제 우리는 jungling만 한다. 어?
jungling만 돌아라 돌아라.
파괴되었습니다.
오공 합체하자. 뜨뜨뜨뜨뜨뜨.
공! 합체다!
너 케이디 너의 킬 세, 너의 킬 세 개, 내 킬.
합체다! 해체다!
<laughs>
합체 일 초 컷. 뭔가 굉장히 언제는 있었던 것처럼 말하시네요.
제 마음만은 같습니다, 갱킹.
촉! 어, 그거, 그거 뺐어. 죽어라!
나이스.
오, 맛있어.
달려라 달려 달려라 달려 슝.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아무도 없어.
어?
<laughs>
이거 받으면.
맛있당.
응.
어차피 저도 돈 받아요.
살기다 보다 자꾸. 이거 먹어? 리븐이 안 보이거든요. 전령을 먹고 있으면 제가 죽어요.
아, 그치.
오시던가. 오. 오! 와, 이게 돼? 잡았다.
저요.
궁! 와, 어떻게 피했노? 맛있다.
Kill kill kill. 어, 뭐야? 내 킬이 아니야?
Kill kill kill. <laughs>
<laughs> 내 킬인 줄 알고 존나 좋아했는데, 씨.
이게 킬이구나. Kill kill kill. Kill kill kill.
씨, 개빡치노.
어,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라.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라. 챔피언 바꾸고 다시 와라.
<laughs>
리븐 top 올라가요.
어, 씨발. 전 죄가 없어.
안녕?
슝슝슝.
쳐 맞을래?
휴,
하하, 그거 드시게요?
음?
하하, 우리 하딩님 커셔야죠.
아, 왜 죽어, 이게.
어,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아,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라.
오. 가, 가라, 실력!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라. 실력 기르.
슈아! 해지를 죽일 수 없는 챔피언! 암살자지만 해지는 원컴이 아니야! 우, 내가 텔 써줄게.
살짠데 해지는 그냥.
궁 써봐? 아, 궁 썼네, 진짜로. 아씨!
<laughs>
내가 궁이 없구나. <laughs> 내가 궁이 없구나. 막 던지네. 으, 움직이게 한다.
아, 맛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여줘! 연계기술! 착착!
나 궁극기가 오 초 남았어.
가자. 오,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이거? 얘들 이상한 건인데?
뒤에, 빵쟁이!
얘들 좀 이상, 이상한 건인데?
가둬야 돼! 나이스 발차기!
오라!
나이스! 당신의 인생이 bottom 이 kill을 만들어냈어요. 삼 킬을 만들어낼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턴 딱 돼. 그거 아니지?
달려 달려 달려라 달려라 슝슝슝.
촉촉! 아! 와, 뭐야! 판정.
달려라! 어!
경험치!
아, 말친구 급했어요.
아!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끝까지 달려!
이걸
빠빠라 빠빠라바.
야야야야 생마. 야야야. 어, 저기 있네.
가자, 가자, 가자. 한방, 한방. 쌉 가능.
저래놓고 자기는 전력 치고 있어. 가자, 가자.
맛있다. 헤헤, 맛있다.
튈래. 튄다고? 그런 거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누가 튀어!
티, 티 어dim?
야스오가
에?
티 어dim? 우와, 맛있다.
저, 저 티어요?
이?
어,
이흐. <laughs>
저, 저 마스터 육 티어임.
으히히.
잘 서포트다.
재밌당.
아, 내 정글.
따따라따따라따따라다. 어쨌든 top mid 풀어줬네.
아, 적정글 돼지 두 개 먹는다.
<laughs>
우리 팀.
아. <laughs> 내 정글을 믿지 말라고.
아, 적정을 돼지 두 개야. 우리 정글 아무것도 아무나 이렇게 아무.
나에게 정글을 지어준 이상 게임은 파멸의 길밖에 없어.
오히히히.
바바라.
킬딸.
하!
아, 실패.
그래, 내가 해야지.
어, 잘가연. 가짜인 척.
와, 속임수 뭐야?
어, 아, 까비.
속, 근데 진짜 속임수 오진다.
음, 저게 기술임. 멈추기. 아프지 임마?
탑, 탑오진.
나 텔 타야가 bottom에? 어떻게 해야 돼요? 텔 타야 돼요?
응? 그냥 미셈? 어차피 밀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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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쭉 미셈 쭉.
이번에 라이클 안 될 것 같은데? 되려나?
전령소원! 빠빠라 빠빠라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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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라바라바라바.
어, 왔다.
빠빠라바라바라바.
어나 노궁.
아, 벽에서 붙어서 저거 쓰는 것 봐.
네이스. 야스오는 못 건들겠고.
빠빠라바라바라바. 와.
안녕.
저 친구 건들면 안 돼요. 라이엇의 삼신기 중 하나예요. 어?
어?
뭐야?
개꿀? 개꿀? <laughs>
잘못 봤나?
개꿀?
어디 있는데?
안녕. 씨에스는 내가 데리고 있을게. <laughs> 그리고 씨에스 잘 따라오네. <laughs>
<laughs>
에이. <laughs>
존나 재밌겠다 진짜. 어? 갖다 박아? 어? 아! 아, 반대 개새끼야!
걸렸구나. 걸렸구나.
음...
내가 걸린 거야? 샤코의 덫이었어.
음.
저 라멘남 원딜이니까 레드 먹도록 하겠습니다.
까비. 어? 레드? 어, 뭐야? 어?
원딜 거죠.
나 왜 십 렙이지?
이게 또 자.
상대 정글도 십 렙임. 걱정하지 마셈.
그러네.
어차피 쟤도 먹을 거 없음.
기분이 썩 좋지 않네.
썩.
어, 설마 레드 먹고.
어, 간다, 간다. I believe you and trust you.
오. Don't stop me now. 알았어.
안돼. 오! 길달. 오. 오, 번개 전서들. 어, 과연? 와우, 어시 냠냠. 아, 먹고 싶다.
그, 그만둬.
참아야지.
어?
어!
이거 먹어야지.
강타가 없더라. 강타가 없더라.
어?
한번 참아준다.
자. 오씨, 써, 써, 써. 갔어.
우! <laughs> 다, 다 처먹네.
<laughs> 이 정글 우리 거.
우! 병영기!
예.
속았죠? <laughs> 속았죠? 가자, 가자, 가자!
아!
<laughs> 재밌당.
우리 정글 우리 팀 거, 니 정글 우리 팀 거. 음.
누구 정글 우리 거, 우리 정글 우리 거, 니도 내 거.
<laughs> 어? 너 내 거?
넌 내 거야.
뺏겨버리네.
이거는 게이다리가 해야 된다. 어? 화이팅! 변신해! 와, 사워로 변신했다.
변신!
이세계, 이세계, 더, 이세계 원딜러.
<laughs>
맛이 어떠냐? 맛있다. 어? 스턴이 빠졌다? 어쩌라고?
아휴, 개쓰레기.
뽕! 뽕! 아이고.
아이고.
아니, 왜?
오, 오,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공포.
나이스. 킬 먹었다.
어, 뭐야, 킬 못 먹었어.
아싸. 여기가 각이다. 안 돼! 오공이 죽어요. 죽는다고요. 어, 죽었다.
뛰어.
달려, 달려, 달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정글은 그런 거임. 간다, 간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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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 세계, 이 세계, 이 세계 원딜, 이 세계 원딜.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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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밀어, 밀어, 밀어. 아, 튀어, 튀어, 튀어. <laughs> 알아서 해.
<laughs> 뭐야, 이게.
모르겠어, 알아서 해. 어? 아, 저 해지 때문에 못 따는데, 저러면.
나 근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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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맛있당. <laughs> 이게 쩔잖아. 이거 강타 쓰면 진짠 줄 알아. 어, 야스오 화가 났다.
오공 궁 없구나. 오공 궁 없구나. 호다닥.
오라닥.
아, 메다닥.
타임이 없어. 에이.
달려, 달려.
나이스!
달려라, 달려.
안 돼!
너 내가, 너 내가 족친다.
<laughs> 냠냠.
일로 와. Q로 너, 너 Q, 내가 Q로만 죽인다, 너는.
<laughs> 어! 춤춘다.
Q로만 죽인다. Q로만 죽인다. <laughs>
어? 님은 샤코 해야 돼. 그런, 그런 웃음 하면.
아, 아 그런 거임?
어, 그 샤코 할 때 웃는 웃음인데? 샤코 하실?
뭘 바로?
<laughs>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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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자꾸 스킨 있긴 한데 아무 때 자꾸
바론 고고, 바론 고고. 진짜 고고.
갖다 박아!
다가! 정글 일 렙 차이. 우리 강타 두 개.
강타 없는데 나?
내가 있어, 내가 있어. 칠백이십.
오케이. 뭐야, 나랑 똑같네 강타.
와, 여기 뭐 로봇 전쟁임? 마인크래프트 같다. 오, 안녕하세요. 참아주세요. 무다, 무다, 무다! 무다, 무다!
안 되지.
이게 롤이지. 어, 야스오다.
티, 난 칠래.
하이염. 우!
와우.
맛있다.
우콩.
킬 맛있네요.
아, 레드 우리 원들님 드셔야죠.
잘 보셈, 잘 보셈. 뽕! 아, 이거 안되네. 보지 마셈.
까비 볼걸.
<laughs> 안되네. 메자이. 총검.
어, 이거
먹어! 강타!
고마워.
<laughs> 샤코 하셔야겠는데? 저 정도면. 중증 환자인데.
<laughs>
엿보기.
몇 복이긴요?
어, 온다, 온다, 온다. 화났다, 화났다. 빨리 먹으세요. 어, 이제 안 믿는다. 이번엔 진짜로 때려야지.
Hi. 너 광역딜이잖아. 아씨.
도와줘. 이세계 원딜러 출동.
하.
이세 원딜러!
이 세계 원딜러! 살아남어! 어, 다 죽는
이세계
아, 이 세계로 갔다 씨발.
각이다.
원딜러!
이 세계로 빨려갔다 씨발.
나이스. 야벌레 컷. 오, 진짜 원딜러다. 가자! 뚜아! 어, 잘 가요. 나이스. 똥침, 똥침, 똥침!
아, 존나 세다!
똥침! 아, 안 닿는다. 너무 빨라.
아, 빠르다.
역시 무장이 하나도 없는 챔피언. 갑옷마저 벗어졌겠다. 노출증 챔피언.
무슨 용이지? 돼지용이네? 이렇게 나오시겠다?
씨에스가 더 맛있었어요. 씨에스 먹는 서포터. 전국 최초. <laughs>
이 게임을 비비고 있다는 게 존나 말도 안 돼.
아니 이거 니가 왜 먹어? 서포트보다 약한 오공이.
미안한데 내가 제일
<laughs>
내가 먹었어 방금.
이세계식 원딜러 출동.
이 세계에서 원딜러 어그로 잘 끔.
<clears throat> 아 씨발 한타 때마다 구도가 같아. 나 물리고 시작해.
<laughs>
<laughs> 존나 망.
형님 제발 메자이 한 번만. 아! 아, 오공이 먹어서 죽었다. <laughs> 바로 남타. <laughs> 너무 놀았다.
오케이, 내가, 내가 모른 척 해봄. 아, 없었구나 우리 팀.
촉.
뒤질 뻔했네.
아, 이 메자이를 함부로 사면 안 되구나. 오, 안 돼. 와, 쫄았어. 해지 쫄았어. 이엇.
쫄았냐?
쫙! 어, 못 단다. 못 단다.
야, 쫄았냐?
못 단다. 으, 다리우스 같아. <laughs>
아,
저건 못 단다. 상대에게 스펠이 있다? 딸 수 없습니다. 걱정 마시고 따라가십시오.
근데
안 되겠다.
근데
고인포 간다, 씨.
가라! 뚝딱뚜!
아니야, 갈 거야.
미드가 열려요. 여러분, 미드가 열리고 있어요.
미드, 미드 가요.
여러분, 미드가 열리고 있습니다.
와, 카메 센 거 봐, 뭐야.
Hi.
어허.
바로 이세계. 오케이.
바로 이 세계로 보내버리고.
오 씨발 이겼어. <laughs>
응?
뭐해? 잘가? <laughs>
<laughs>
이겼다. <laughs>
아, 쉽네, 게임. 너무 쉬웠다, 진짜.
이지.
이세계식으로 보냈다. 어쩔 수 없.
아, 내가 헤카림을 꺼내버리면 참 이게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지.
야, 정신과님에게 정신력 드리겠습니다.
히히.
<laughs> 나 우리 하이모 이 세계씩 하이머딘 거 이거 준다.
아, 서포트 일 등. 서포 캐리. <laughs> 루시안 보 니데라고 뭐함. <laughs>
<laughs>
진짜 파테온 <laughs> 이 털어주는 거냐?
화났다, 화났다. <laughs> 화났다, 저거는.
아, 상대 먼저 입 털지 않았나?
화난 웃음이 느껴졌다.
상대 먼저 입 털지 않았나?
기억 안 남.
어?
<laughs>
일단 저는 더 이상 게임을 하면 억자 와르르 맨션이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드 하나 딜량 일 등. 저도 갑니다.
즐게 마시고.
아.